국제구국연대 캐나다 대표 이경복입니다.
캐나다 애국동포 김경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월요일, 여기는 캐나다 토론토입니다. 이 시간에는 지난주 드루킹 관련 검찰 조사를 앞두고 투신 자살을 한 국회의원 노회찬 의원의 경우를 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 예, 예.
<clears throat>
예, 얼마 전 여기 토론토에서도 그 후세인이라는 청년이 그 그릭타운에서요.
네.
마구 총질을 하다가 경찰에 쫓겨서 권총 자살을 한 사건이 있었죠.
예, 권총 자살.
예.
예.
물론 사건의 성격은 다르지만 자살로서 삶을 마감했다는 면으로서는 어, 동일하다고 볼 수 있죠.
<laughs> 예.
예.
글쎄, 이제 자살했다는 점에서는 같은데, 예, 물론 사건의 성격이 전혀 다르죠.
예. 아, 네, 네.
지금 그 노회찬 의원의 경우는 <clears throat>
네, 네.
어, 지난, 지난해 대선 전후해서 예, 소위 드루킹 어, 여론 조작 사건, 어, 말하자면은 예, 부정선거 관련된 사건에 연루돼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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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본질적인 사안은 아닌데, 예, 이를테면 파생적인 일과 관련해서 어, 조사를 받을 예정이었는데, 예, 그러다가 이제, 예, 그런 자살 사건이 일어났는데, <clears throat> 아까 말씀하신 대로 여기 토론토에서도 얼마 전에 예, 스물아홉 살 먹은 청년이지, 이 친구가 <clears throat> 좀 정신이 장자예요, 병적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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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릭타운에서 총질을 해가지고 그 열 살 먹은 소녀하고 열여덟 살 먹은 소녀가 죽었죠. 오늘 장례식을 했다고 라디오 <clears throat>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예, 예, 예,
또 열세 사람이 부상당하고.
아, 예,
예, 근데 이제 경찰에 쫓기다가 결국은 권총자살로 죽었는데, 에, 이제 노회찬 의원의 경우는 국회의원이고 정의당 원내대표인데, 에, 부정한 돈, 뭐 자기 말로는 사천만 원을 받고, 어, 그동안 저 받지 않았다고 계속 부인했다가, 에, 받은 건 사실이라고 유서 남기고 예, 투신 자살한 사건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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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그 자살에 관해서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자살이라는 것은 그 말 그대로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죽이는 일이거든요.
예, 그렇죠, 예,
음.
근데 그 <clears throat> 어, World Health Organization 그 통계에 의하면은 죽는 동기가 구백팔십구 가지가 있대요.
예. 예.
그렇게 죽는 이유가 많고 또 죽는 방법도 팔십삼 가지가 있대.
예. 이유가, 예, 예, 예.
근데 우리 알기로는 뭐 지금 그 청년처럼 권총으로 자살하거나 예, 노회찬 의원처럼 투신하거나, 투신도 뭐 예, 아파트에서 떨어지거나 바위에서 떨어지거나 땅바닥에 떨어져 죽는 것도 있고, 또 물에 들어가서 익사하는 것도 있고, 또 옛날에는 할복자살이라는 것도 있고, 뭐 목매달아 주는 것도 있고, 음독하는 것도 있고, 또 분신자살도 있고, 뭐 가스 틀어놓고 아무튼 예, 그런데 아무튼 여든세 가지가 있다니까 난 다 모르겠어요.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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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방법도 여럿이네. 예. 예, 옛날 일본 사람들. 예, 예. 그렇죠. 예,
어쨌건 그런데 예, 동기를 크게 말하면 물리적 동기하고 심리적 동기라고 하겠죠.
예,
그죠?
예,
물리적 동기라는 것은 뭐 우리 흔히 생활고 때문에 죽었다고 할 경우에 에, 또는 에, 북한에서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 아예 죽기 전에 스스로 빨리 생명을 끊는 것도 있고, 또 그 탈북자들 얘기를 들으면은 에, <clears throat> 체포되면은 죽음보다도 더 심한 고문을 당하니까 아예 그럴 바에는 죽는 게 낫다고 그래서 그 쥐약을 품에 넣고 나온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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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럴 경우에 미리 약 먹고 죽는 게 낫다고. 그래, 그런 물리적인 자살이 있고, 그 나머지는 다가 심리적인 거죠.
예,
뭐 에, 비관 염세해서 어, 죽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clears throat> 에, 그런 동기는 그렇고 목적 자살이 있거든요.
예,
목적이 뭐냐면 이 세상에, 이 세상에 대해서 또는 이 세상에 남아있는 사람들한테 하고 싶은 뜻을 실현하기 위해서 자살이라는 방법을 택하는 목적 자살인데 purposeful 한 거죠.
예,
그중 하나는 소위 에, 자결, 자결이라고 그러죠.
예, 예,
그러니까 자기가 죄를 졌기 때문에 속죄하는 뜻으로, 자기를 처벌하는 뜻으로 나는 죽어야 마땅하다고 생각하는 그 속죄형 자결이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뭐 결백을 주장하기 위해서 죽는 경우도 있고, 뭐 명예를 위해서 죽는 경우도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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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살, 예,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동양하고 서양하고 다른 것은 동양은 그 결백성 자살을
예,
좋게 생각했잖아요. 근데 서양에서는 아, 결백하면 왜 죽냐 이거지.
예.
이 결백한 거를 증명하면 살지.
예. 증명해야죠. 예. 예.
이제 그런 좀 차이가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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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이 좀 달라요.
어.
예.
그다음에 또 하나 목적 어, 자살 중에는 사회적 목적. 예를 들어서 불의에 저항하기 위해서, 사회 정의를 위해서 옛날에 그 뭐 월남이나 어, 티베트에서 승려들이 분실 자살, 분신 자살 했잖아요.
예. 아, 예.
그게 이제 사회적 목적을 위해서 하는 거고, 또 일제시대 때 가미가제라고, 그 이제 국가가 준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서 자살하는 행위죠, 그죠? 그렇게 하고 이제 에, 간첩들도 간첩을 간첩이 생포되면 안 되거든요.
예. 예.
생포될 상황에 되면은 예, 자폭하는
예.
예, 그렇게 지령을 받는데요.
예.
이건 예, 미션으로 죽는 거죠.
예.
그리고 또 하나 목적 자살 중에 하나는
예.
예, 살아서 그런 치욕을 당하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예. 차라리. 예. 예.
그래서 죽는, 말하자면은 에, 치욕, 처벌 회피성 자살이죠.
예. 예.
그 실제로 어, 지금 이 누구야, 어, <clears throat> 노, 어, 예, 참 그 사람의 경우도 예, 검찰이 공소권을 취소하잖아요.
노회찬. 예. 예. 예.
죽으면은 아, 조사 더 할 필요 없다고 안 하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럼 처벌이 면제되는 거거든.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처벌을 면제받기 위해서 자살한다고도 할 수 있죠.
예.
예,
예. 같은 자살이라도 의도한 목적에 따라 고상한 자살도 있고 동정이 가는 자살도 있고 또 비겁한 자살도 있고 그렇군요.
예,
그런데 종교적으로는 어쨌든 자살은 하나님께 큰 죄가 아닐까요?
<laughs> 그렇죠. 예, 종교적으로 이 범죄로 하고 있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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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 그 얘기 하기 전에 어, 재미난 얘기, 뭐 자살 얘기하면서 재미났다는 게 좀 말이 어, 어폐가 있는데,
예,
이 불행한 당나귀라는 얘기가 있는데,
예,
똑똑한 바보라는 책에 그게 있대요.
예,
어떤 당나귀가, 당나귀가 죽으면 자신의 비참한 운명이 마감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사는 동안 아주 노동만 하고 비참하게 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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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힘들게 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죽으면은 음, 라고 생각할 거라고 죽었단 말이야.
편할 줄 알고, 예,
<laughs> 그랬는데 불행하게도 운명의 여신이 그를 그냥 놔두지 않았는데 <laughs> 나귀가 죽자 사람들은 가죽을 벗겨 북을 만들었고 그 <laughs> 북을 마구 때리며 축제를 벌였다.
예, 예, 네. 맞죠. 축제를.
그게 죽으면서도 계속 마구 두드려 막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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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울려 퍼지는 북소리에 맞춰 처녀들은 풀밭에서 즐겁게 춤을 추었다.
예.
<laughs> 그러니까
죽어서도 그냥 고통스럽네요.
계속 고통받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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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들겨 맞는 거죠. 뭐 그렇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래서 <clears throat> 에, 또 자살이 권리냐 아니면 범죄냐 하는 문제.
예, 예,
에, 지금 일단 지금 말씀하셨듯이 종교적으로 범죄인 건 되게 상식적으로 다 알아요. 근데 에, 이 범죄면은 처벌돼야 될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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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죽으면 처벌할 상, 대상이 없어지잖아요.
예,
처벌을 안 받는다는 점에서는 범죄가 아니라고 할 수 있잖아요. <laughs> 그렇게 하고 어떤 때는 그 어, 부당한 고통을 아까 얘기했듯이 예를 들어서 어, 탈북자들이 체포가 두려워서 체포되면 고문을 받으니까 그렇게 할 경우에 자살하는 경우라든가 또는 남에게 짐이 되는 경우, 그러니까 어차피 뭐 몇, 얼마 있으면 죽을 텐데 이렇게 남 고생시키고 이렇게 하느니 빨리 죽는 게 낫다 싶어서 죽는 경우, 그런 것도 그걸 범죄시 하긴 좀 그렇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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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예, 우리가 뭐 그건 권리다, 범죄다 이렇게 말은 않지만은 예, 권리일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 그 대부분 이제 자살은 범죄로 여기는데 우리 영어로도 그렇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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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mit suicide.
commit suicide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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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commit이라는 것은 뭔가 나쁜 일을 저지른다는 뜻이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렇게 하고 우리 전통적으로 에, 또 자식이 부모보다 먼저 죽으면 그 불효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예, 범죄시 되고 또 사회에 대해서 부담과 피해를 주는 것도 사실이고, 예, 그래서 이제 근데 또 이제 어, 아까 말씀하셨듯이 종교적으로는 이건 범죄죠. 그죠? 왜냐하면 생명은 내게 아니거든.
하나님이 주신 건데, 예, 예, 예,
하나님 건데 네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이거죠. 그래서 옛날 중세기에는 그 자살한 사람은 장례식도 못 치르게 했대요. 네.
예,
왜? 죄인이니까. 그렇게 하고 이제 전제 군주 어, 저 시대에서는 그 군왕이 거거든요. 우리 목숨이.
예, 예,
그렇게 하면 지금 이제 북한과 같이 그 일당 독재 이런 전제 국가에서도 그 수령의 것이 우리 목숨이 우리 개인의 것이 아니고, 음.
예, 그죠. 수령권. 예, 수령은 마음대로 죽일 수도 있고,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이를테면은 그 정치범 수용소 같은 데서 도저히 견딜 수 없어 죽을래도 죽으면 범죄가 되잖아요.
예. 예.
범죄가 되는데 범죄를 한 당사자는 죽어서 벌을 받을 수 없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유가족이 받는데, 그러니까 내가 죽고 싶어도 유가족이 벌을 받으니까 예, 연대 책임으로.
연대 책임으로. 예.
그 죽을래도 죽을 수가 없대요.
예. 참 안 됐어요.
참 참혹한 얘기죠.
예. 예.
예.
그 노회찬 의원의 경우 두 차례 부정한 돈을 받았는데요. 그게 토탈 사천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네, 예.
고작 그만한 돈을 가지고 자살을 했겠느냐 이런 말들 하면서 그 타살론이 예, 예, 예,
글쎄 그렇게 말이 많더라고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지금까지는 이제 자살에 대한 일반적인 얘기를 했는데 이 노회찬의 경우는 우선, 우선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자기가 유서를 썼다고 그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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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유서에 두 차례에 걸쳐 사천만 원을 받았다.
예,
단 어떤 청탁도 없었고 대가를 약속한 바도 없었다.
예, 예,
근데 이제 그 특검은
예,
노 원내대표가 총선 전인 이천십육 년 삼월 어, 드루킹이 경공모 아지트인 파주 느릅나무 불출판사를 찾은 자리에서 그게 연설을 해달라고 초청을 받았대요.
예, 예,
거기서 이천만 원을 받고 어, 또 노 원내대표 부인의 운전기사를 통해 삼천만 원이 추가로 전달됐다는 진술을 확보했다.
예, 예,
이렇게 예, 기사가 났고 이천만 원이 아니라 삼천만 원, 그러니까 엑스트라로.
예, 예,
그렇게 하고 죽기 전에 바로 지난 이십 일, 그러니까 엊그제죠. 지난 며칠 후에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어, 특파원들과 만난 자리에서 어떠한 불법적인 정치 자금을 받은 적이 없다.
예, 예, 예,
특검이 조사를 한다고 하니 성실하고 당, 당, 당당하게 임해서 진실을 밝히겠다고 했대요.
예, 예.
근데 이제 여기서 어, 지금 <clears throat> 문제가 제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액수가 너무 많네요. 일회 강연료가 이천만 원.
그러니까 한 번 강연료인데 이천만 원이면 이만 불 아닙니까?
예, 이게 한, 이, 한
우리가 <laughs> 예를 들어서 <laughs> 그래서 뭐 우리가 이백 불을 줬다든가 뭐 또 특별히 이천 불을 줬다면 몰라도 연, 강연 한 번 했는데 이만 불 줬으면은 아 이거 뭐 잘 그건 말해 우리 이렇게 해도 우리 이 불짜리 커피 사는 <laughs> 사람도 드문데 이만 불을 받았다는 것은 그러면서 뭐 청탁한 건 없어, 받은 건 없고 내가 대가를 약속한 게 없었다.
이천이백만 원도 아니고. 예, 이걸, 예, 예. 그냥 뇌물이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이거야말로 묵시적인 청탁 아니야.
예.
뭔가 나중에 잘 봐달라고 그 돈을 준 거지 자기가, 자기가 강연료를 이만 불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야?
당연하죠. 예. 자격이 있나요? 사람이?
자기가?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이건 지금 유서를 쓴, 쓴 것도 내 생각에는 부정직한 거야.
예, 예,
솔직히. 그렇지 않은, 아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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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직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 왜 이런 얘기를 제가 하냐면 지난해 이천십칠 년 삼월입니다. 이 사람이 이천십육 년 삼월에 이천만 받는데 그 이듬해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에 박 대통령이 탄핵이 인용됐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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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소식을 듣고 이 사람이 여기 저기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에 이렇게 했어요.
예.
잔치국수 드디어 먹었습니다. 오늘 점심 못 드시는 분 몫까지 이 인분 먹었습니다. 매년 삼월 십일을 촛불시민혁명기념일로 지정하고 잔치국수 먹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따위로 조롱을 했다는 거라.
예.
이것은, 이것은 지가 일 년 전에, 딱 일 년 전에 이천만 원 뇌물을 받은 이 사람이 박, 박 대통령을 이렇게 조롱했다는 것이
아니, 예. 아니, 예. 말도 안 되죠. 아니, 이런 사람이 어떻게 뇌물이라고는 단 한 푼도 받지 않은 박근혜 대통령님을 그렇게 조롱했죠. 아, 참 말도 안 돼.
예,
적반하장 위선자 아닌가요?
예, 적반하장이고 위선자죠.
아유, 예, 예,
음. 그 자기 노동자를 위해 몸, 몸 바친다고 또 청렴하기로 이름 있는 노동운동가였거든요.
예, 예,
근데 뭐 일설에 의하면은, 에, 지난 십사 년간 재산 증가가 백오십육 배로 늘었다는 거예요.
예, 예,
뭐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은, 그러니까 말하자면, 에, 빈손으로 했던 노동운동가가 십사 년 만에 재산이 백 배, 백오십 배 늘었다는, 그러면, 그러니까, 에, 그, 그동안에 축적된 돈의 출처를 예를 들어서 별건 수사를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
음, 예.
어?
뭐 엄청 많이 나오겠죠, 뭐.
어.
그러니까, 예, 예.
글쎄, 그래서 그런 길을 선택하지 않, 않았는가, 예.
아니면 또, 아니면 또 그, 그 가족들까지 연루되어 있을지도 모르니까, 예,
모르고. 예. 근데 어쨌든 그, 그, 어, 유서에 보면은 어리석은 선택, 부끄러운 판단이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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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건 맞는 말이죠. 책임을 져야 한다. 당원들에게 얼굴을 들 수 없다.
예,
그러니까 부끄러운 판단을 부끄럽게 한 거죠. 그죠?
예, 예,
그 돈을 받은 것도 그렇고 그 돈을 받아, 받지 않았다고 계속 부인한 것도 그렇고 또 자기는 그러면서 남을 조롱했다고 했고 이런 게 다 얼굴 들을 수 없는 일인데 그래서 법정형으로도 당의 징계로도 부족하다.
예, 예, 예.
근데 왜 당원들에게만 얼굴을 들 수 없습니까? 사실은 다른 사람들한테도 국민들한테도 얼굴 들을 수 없어야 되죠.
음. 국민들한테 마찬가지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에, 좋게 말하면 자기 처벌성, 속, 속죄성 자결이라고 할 수 있어요. 속죄성 목적 자살이에요.
예,
근데 또 그 유서에 보면은 국민 여러분, 모든 허물은 제 탓이니 저를 벌하여 주시고,
예, 예, 예,
아니 자기가 죄를 졌으면 저를 벌하여 졌으니까 저를 벌하여 달라고 그랬잖아요.
예,
그럼 벌하러 달라면 벌을 받아야지 왜 죽어? 벌을 죽으면 벌을 받지 않겠다는 얘기 아니야?
예.
처벌 회피성, 예.
피하는 거죠. 예,
처벌을 회피하는 거고,
예.
그 모든 허물이라니, 아니 자기가 사천만 원 받은 거 말고 또 무슨 모든 허물이 있다는 얘기고, 그것을 왜 자기 탓이라고 그래?
다른 게 있나 보죠. 예,
남들이 무슨 비위가 있으면 남들 탓이지 왜 자기 탓, 탓, 탓이냐고. 어? 그러면 이것이 에, 특검에게 나 이렇게 죽고 가니까 다른 사람 거는 건드리지 말아달라는 그런 메시지 아니에요?
예.
혹시?
그렇죠. 예, 예. 그, 그런 내면에 그런 게 숨어 있죠.
음.
그런 뜻이.
그렇게 하고 또 그래서
예, 예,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
예,
타살 아니면 자살 당했을 것 같다. 자살 당했을 것 같다. 좀 말이 그런데 자살 당했다는 것이 무슨냐면 에, 자살을 교사, 자살한 것은 범죄가 범죄로 처벌하지 않는데 자살을 교사하잖아요.
예, 예,
예? 또는 자살을 방조하잖아요. 자살 방조는 예를 들어서 유서를 대필해 준다든가 그러면 죽게 해주는 거 아니에요.
예,
죽는데 편의를 봐주는 일이니까.
예, 예, 예,
자살 교사하는 것은 무슨 위협적으로 한다든가 무슨 어, 계획을 해준다든가 이럴 경우에 이제 자살 교사인데, 그래서 자살 교사나 자살 방조는 그게 범죄 행위거든요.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죽었으면은 그, 그야말로 자살 당한 거죠.
예,
그, 그렇다고 생각할 수 있죠.
예. 그럼 그 노회찬 의원은 좋게 말해서 어? 속죄 자살을 한 거고 엄격히 말해서 처벌 회피성 자살을 한 건데 무슨 대단한 의료, <laughs> 의료 일을 했다고 국회장을 치러줬죠. 말도 안 돼요.
글쎄,
예. 뭐 죄 져서 자기가 자기 예, 자, <laughs> 자살한 사람을 아,
글쎄, 이게 자기 처벌성, 속죄성 또는 처벌 회피성 목적 자살인데, 그게 무슨 뭐, 어, 의로운 일을 해서 분신 자살을 했다거나 이런 것처럼 덕행으로 미화가 되고 있는데, 뭐 도울이, 도울이라는 사람, 뭐 김못이라는 도울인지 돌맹인가 이, 이런 사람은 또 티비 나와서 그런 얘기를 했다.
예, 예, 예. 뭘, 뭘 잘했다고. 예, 예, 예,
도덕적으로 살아온 사람들은
예,
작은 흠집에도 자기가 살아온 평소 도덕성 때문에, 그러니까 이 사람이 도덕적으로 살아왔다는 얘기야.
예, 예,
음?
예,
근데 작은 흠집에도 역으로 당하는 비극이다. 첫째는 도덕적으로 살았다고 이 사람을 하는 거고, 당했다고 그랬잖아요.
예.
당하긴 무슨 당해? 자기가 목숨 끊은 건데.
글쎄 말이에요.
음.
예.
그, 그러면서 이, 이 사람을 우리 시대의 예수라고 그랬대.
아유, 말도 안 돼.
<laughs> 아니, 예수가 뇌물 먹고 자살했습니까? <laughs> 이거, 이건 완전히 이놈 미친놈 아니야? 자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말씀대로 국장을 한 것은, 에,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
네,
다 <laughs> 비슷한 놈들이 해, 예?
예, 예,
동병상련 아니겠느냐 이거야. 국회의원 대부분이 이렇게 돈 안 먹은 놈이 없을 텐데, 그러니까, 예?
네. 음, 적당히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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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했죠.
그러니까 같은 무리끼리 해준 게 아니겠느냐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예, 예. 노회찬의 자살을 노무현의 자살과 비슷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던데요.
<clears throat> 그렇더라고요.
예,
근데 그 유사점이 많은데, 예, 같은 <laughs> 같은 노씨지 둘 다 먹고 죽은 거란 말이에요.
예, 같은 노씨네요. 예,
그죠?
그렇죠.
예.
예, 예.
물론 이제 에, 노무현의 경우는 에, 많이 먹고 그 대신에 자기가 직접 받게 아니 와이프하고 뭐 가족이 받았다는 거죠.
많이 먹었고, 예, 예, 연루됐죠.
그건 조금 다른 점이지만 어쨌건 먹고 죽은 거예요.
예, 예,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속죄성이고 또 처벌 회피성이에요.
예, 뭐, 예, 예,
그죠?
예,
근데 그 또 어떤 사람 얘기는 유서의 문체가 문체, 글투, 우리도 말하는 말투 있듯이 글도 글투가 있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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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도, 예, 예.
그 투가 아주 유사하다는 거야. 예? 그래서 내가 다 짐을 지고 가겠다고 내 탓이라고 하잖아요.
예, 예.
그 말은 다른 사람을 더 이상 건드리지 말아달라는 그 다목적
예, 비슷하네요. 예. 말아라, 예. 네, 내 죽음으로 끝내달라 소리네요.
예, 자살 그런 메시지가 있는 것 같다는 거예요.
예, 예,
그 자살 방법도 개, 똑같잖아요. 투신 자살. 뭐 한 사람은 바위에서 떨어지고 한 사람은 아파트에서 떨어졌지만 어쨌든 투신이라는 방법을 하고 또 사후에 미화가 되잖아요.
예, 예,
그죠?
예,
그래서 나쁘게 말하면 시체 장사가 되는 거야. 시체 장사용으로 이용되는 거야.
예,
이 살아있는 무리들이 이 사람들의 죽음을 정치적으로 이용하잖아요.
예, 예,
그렇게 해서 예, 많이 먹은 사람은 영웅적 자살이고, 이 노, 조금 먹었으니까 도덕적 자살이고, 그 뭐 살, 살신성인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쬐끔 먹었으니까 돈, 예. 아이, 그거는 돌 그 씨가 한 말이죠. 도덕적 자살은.
그 노무현이는 살신 영웅이고 노회찬이는 살신 성인이고.
예, 예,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렇게 카톡에 보니까 no one, no two라고 그랬더라고.
음,
그냥 no, 그냥 가만히 생각하니까 no one은 number one은 노무현 얘기고 no two는 노회찬이야.
예. 아, 예, 예. 노투는, 노천, 예, 예,
그래서 그 옛날에 베르테르 이펙트라는 게 있는데 그 괴테가 쓴 소설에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라는 소설이 있거든요.
예, 예,
<laughs> 그것이 한때 전 구라파를 풍미했대요.
예,
근데 그게 이제 젊은 베르테르가 자살하는 얘기인데, 그래서 그게 한동안 그 영향으로 자살하는 케이스가 많이 있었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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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어, 노무현 이펙트라고, 노무현이 위와 같은 이유로 어, 죽은 다음에 영웅시 되고 있잖아요.
예, 음, 예, 음, 음, 예,
그러니까 그거 따라서 이 사람도 어, 똑같은 형태로 자살을 택한 게 아니냐.
예, 예, 예,
근데 이 사람도 또 진짜 살신성인한 것처럼 또 미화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노무현, 노회찬 이펙트, 노무현, 노회찬 신드롬, <laughs> 노노 신드롬이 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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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에, 그 한국에 특히 자, 자살률이 세계 최고래요.
예,
오이시디 중 일 위인데 오이시디 평균의 이 점 육 배라네요.
예, 예,
그게 그야말로 참, 어, 자살 공화국이 된 것 같고, 아마도 그 자살청이라도, 자살 관리할 자살청이라도 어, 신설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 글쎄 말이에요. 그 어쨌거나 그 노회찬 이 사람은 결과적으로 불행한 당나귀가 아니라 행복한 당나귀가 된 셈이네요. 저승에서 말이죠.
<laughs> 그렇죠. 아무튼 그 속죄의 뜻으로 그리고 처벌 회피의 목적으로 자살한 건데
예, 네, 네. 예.
그것이 덕행으로 어, 미화되고 있으니까 어, 그 본인도 좀, 좀 멋졌겠죠.
해서, 예, 아예 안타까워요. 예,
만약에 그 사실을 <laughs> 알면은.
예, 예,
근데 어, 그나저나 어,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 사- 자살 사건의 본질적 사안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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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난해 대선을 전후하여 소위 드루킹 여론조작 사건, 즉 부정선거 사건인 점인데,
예, 예,
그래서 자칫해서 이 본질이 희석되지는 않을지 걱정되고, 따라서 어, 특검이 흔들림 없이 본연의 임무를 어, 다 해야 될 텐데 참 주목할 일이에요.
예, 예, 예,
예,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